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로 뛰고 있는 내집마련의꿈TV 문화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으로 담보대출로 전액 대출이 가능한 구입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정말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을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특히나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집이 정말 밝은 집으로 각 방의 거실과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현장입니다. 또한 주변에 이마트, 스타벅스, 다이소 등 생활 인프라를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단지에서 백 미터만 걸어가시면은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강남, 교대, 잠실 등 다양하게 교통편도 있는 현장이고 구리포천 고속도로 선단 아이씨도 가깝게 이용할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드리고 보신 현장 외에 양주, 의정부, 동두천, 남양주 등 전지역 신축빌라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원하신 조건만 말씀해 주시면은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내집마련의꿈TV 문화팀장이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시는 주방과 거실만 보시더라도 집 자체가 정말 사이즈가 넓고 밝은 집이란 거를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시면은 거실의 폭 자체가 오 미터 정도 되는 널찍한 사이즈의 거실이고 길이 자체도 사 미터가 넘는 넓은 사이즈의 거실입니다. 큰 거실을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 안성맞춤인 거실이 될 것이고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촬영하는 시간은 오후 한 시이며 보시다시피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시피 버리는 공간 없이 온전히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 특히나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넓은 주방을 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주방이 작아서 고민이신 고객님들이 많으셨을 텐데 여기는 주방이 정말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이쪽 벽면서부터 이쪽 벽면까지 길이 자체가 오 점 삼 미터나 되는 넓은 사이즈의 거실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여기 식탁 길이 기준부터 저쪽 벽면까지 폭 자체도 이 점 육팔 정도 되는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 같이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를 두 대 넣을 수 있는 자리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 볼 수 있는 부분이 넓은 아일랜드 식탁을 둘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식탁에서 뭐 사 인용 이렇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지만 여기는 여섯 명까지 충분히 가능하게 넓은 식탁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앞뒤로 식탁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요리하실 때 굳이 이쪽만이 아니라 넓게 기역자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 다용도실 자체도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수납을 하실 때 정말 온전히 사용할 수가 있고, 여기 주방 옆에 다용도실 외에 저쪽 방에도 베라, 다용도실이 한 군데가 더 있기 때문에 여기를 온전히 고객님들이 이렇게 수납장을 짜시면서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덕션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주방창이 넓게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이렇게 다용도실과 넓은 거실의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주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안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한쪽 벽면 자체가 삼 점 팔 미터로 열두 자가 넘는 넓은 크기로 어찌 보면 열세 자에 가까운 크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에는 화장실이고 오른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안쪽에 시스템장은 모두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쪽 안쪽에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안방 화장실과 비슷한 크기로 안쪽에 샤워기도 있지만 아무래도 샤워를 하실 때 크기가 조금 작아서 불편함은 가질 수 있는 안방 화장실 크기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화장실 창을 넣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 다음 안방 안쪽에는 두 번째 방이 되어 있고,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현장입니다. 영상 속 하단에 보시면은 저희가 각 구조마다 사이즈를 올려놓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방 같은 경우 이렇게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나 고객님들이 수납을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될 공간이고, 아무래도 이쪽에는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방 자체가 조금 작아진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뭐 세탁기라든지 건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주방 옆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온전히 고객님들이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넓은 크기로 한쪽 벽면 길이가 열 자가 넘는 삼 미터가 넘는 크기의 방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방 자체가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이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왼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랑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에 다소 아쉬운 점은 화장실이 넓지 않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 같은 경우도 폭 자체는 일반적인 화장실보다 폭은 좀 넓지만 이쪽 너비 자체가 넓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이 다소 아쉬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납이라든지 이런 중간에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크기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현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신발장 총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는 신발장 현관 공간입니다. 이렇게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소개해드렸고, 보신 구조 외에 다양한 구조 및 주변의 현장들이 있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